저는 가끔 산책하러 이쪽에 날씨가 좀 너무 덥거나 추우면 Del Amo Mall에 와서 그냥 산책을 하는데요.
너무 가까우니까. <laughs>
오늘도 왔습니다.
치폴레.
팬다 익스프레스랑 치폴레,
살쿠 재팬. 우리 그때 먹어봤잖아, 여기.
살쿠 재팬.
별로였지? <laughs> 그냥 그랬지.
별로였어.
여기서는 저 샌드위치 가게가 괜찮은 것 같아.
Charlie's Philly Steaks.
필리 스테이크 그것도 맛있고, 치킨도 맛있고, 레모네이드 맛있어. 와, 잘 보인다. 델라모 서클.
우리가 저쪽에서 걸어왔던 거잖아.
어, 그러네.
이렇게 걸어와서 이렇게 건너갔지.
여기 쉐이크쉑 버거. 쉐이크쉑 버거는 뭐 전반적으로 그냥 뭐 보통인데 그때 Korean 버거 먹은 게 좀 실망스러웠지. 특히 치킨 버거. 짜고 맛없고.
별로였어. 오, 저거는 바베큐 메뉴.
자기 햄버거 먹고 싶다 하지 않았어?
아, 해빗 거.
해비.
이거 뭐야? 파파이가 들어오나 보다.
어, 파파이가 여름에 들어온다고 돼 있는데 지금 여름이잖아. 언제 들어온다는 거지?
그러게.
<laughs> 파파이도 처음 먹었을 때 되게 맛있었는데 또 두 번째 먹으니까 그냥 그렇던데. 여기는 이게 제일 맛있죠.
여기 제일 인기가 많아.
어, 인기도 우리도 제일 좋아하잖아.
맞아.
징기스칸, Mongolian beef. 자기가 원래 이거 되게 좋아하잖아. 나도 좋아.
딘다이펑 가봐?
어.
줄 쓴 거야, 저거?
어, 줄 봐. 줄 쓴 거지.
아, 체크인 해놓고 기다리는 거구나.
와. 여긴 여전하다. 여기가 오픈한 지 이제 꽤 됐잖아. 처음 오픈했을 때 4시간 줄 섰대.
4시간?
어, 원래 딘다이펑이 템플시티인가 하나 있었지. 하나만 있는지 모르겠는데 템플시티에 있었어. 원래 되게 인기가 많아.
와.
이야.
이 사람들 다 기다리는 거겠지?
어,
한번 물어볼까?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지.
어, 물어보자.
Hi, how long is the wait? 15 minutes. Okay, thank you.
1시간에서 1시간 반.
되게 예쁘게 생겼다, 저기.
어?
되게 멋있게 생겼다.
어,
우와, 이거 만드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는 건, 저 안에도 사람들 엄청 많다.
어. 그러니까 왠지 좀 깔끔한 깨끗한 느낌이지.
진짜 인기 많구나, 아직도. 아, 오늘 금요일에서 더 그렇겠구나.
여전히 인기가 많아. 저기가 또 싼 집도 아니잖아.
비싸지. 저번에 유준이 와서 60불씩 냈대, 한 사람 앞에.
그 사람 앞에. 아, 튜미.
손흥민.
이게 한국 가게야, 튜미가?
그런가 봐. 그러니까 한국 모델들 쓰지 않았을까? 가방 회사.
가방 가게인가 봐.
이 몰이 미국에서 6번째로 큰 쇼핑몰이야.
과자? 이건 뭐야?
이거 뭐야? 라면이야.
자판기?
라면 자판기야, 진짜로. 이거 봐봐. 어? 한국 라면 있어. 너구리 있고?
너구리도 있고, 신라면.
이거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있다. 육개장 사발면. 이것도 있고. 헉, 진국 설렁탕면 니신 있고. 웬일이야. 이거 누가 먹나? 어?
얼마야? 가격이 있나?
얼마인지 궁금한데. 잠깐만. 누르면은 나오려나? 가격? 한번 해볼게. 051. 나오잖아. 4불. 먹고 싶어?
이거 뭐, 아니, 이 좀 작은 거, 큰 애들은 다 나갔나 보네. 이걸 그래도 사람들이 먹나 보지?
육개장이 제일 나을 것 같은데? 딴 거 먹고 싶어?
아니야. Selection 한 다음에 pay를 먼저 해야 돼.
어.
055. 그 다음에 이제 pay를 해야 되는 거지. 됐어. 이거 떨어진다. 오! 떨어졌어.
내가 끊을까? 오케이. 잡아줄게. <laughs> 이렇게 포크 나오고 이렇게 떼어서 여기다 놓는 거네. 그치?
어.
열어서 이거는 이거 스프를 해야 되잖아.
스프를 뿌린 다음에.
사발면이 너무 오랜만이야.
신라면이야?
농심, 뭐.
아니, 이거, 스프에 신라면이.
엥? 이건 또 무슨 일이야?
해봐봐.
육개장인데 신라면이야. 오, 재밌네.
오, 희한하네. 야, 이게 뭐 쇼핑몰에서 지금 컵라면을 먹겠다고 지금.
<laughs>
그걸 다 뜯어야 되나?
다 뜯어야 돼?
아니야, 그러면 물을 담아야 되잖아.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
손 조심해. 그거 뜯어야 되겠다, 완전히.
벗겨야 되나, 다?
이게 저렇게 나오지?
뭐 이렇게 물이 질질 나와. <laughs>
튀를 것 같은데? 아니, 거길 잡지 말고 얘를 손에 안 튀게 이렇게 잡고 있어.
그거 좋은 방법인데? <laughs> 아, 위험하니까.
아, 세게 나오면 막 튈까봐 그러나.
물이 충분히 나와야 될 텐데.
우리 손까지는 나오겠지? 우리 왜 꺼졌대?
그러게. 나도 봐봐. 왜냐면 또 멈추잖아. <laughs> 자기야, 눌러서 멈춘 거 아니지?
어? 어? 아니야.
어떡해?
물이 조금 모자라 보이는데?
<laughs>
닫아, 닫아. 가자. 아, 내가 눌러서?
어.
Oopsie. 아, 물을 좀 더 분 거야, 이걸로?
<laughs>
내가 아까 그 버튼 눌러가지고 그렇게 된 거지?
어. <laughs>
아니, 불 꺼져가지고 누르면 다시 불 켜지는 줄 알았더니.
근데 물 나오니까 괜찮아. 처음 해봤으니까.
<laughs> 똑같지 뭐. 아, 좀 뜨거운 물이 모자랐나?
부드럽게 됐다고.
잠깐만.
라면은 맛있지 뭐. 너무 안 뜨겁고 좋네. 고마워.
그치?
<laughs> 미지근한 게 아주 좋은데.
<laughs> 혓바닥 뒤고 위험해.
먹어봐. <laughs> 근데 맛있다.
어?
밖에서 먹으니까.
<laughs> 야, 4불짜리 컵라면.
이게 뭐 우리 동네는 마켓이 많으니까 한국 마켓이 솔직히 이거 싸게 살 수 있고 맛있지? 되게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 자기가 먹고 싶어 했잖아. 내가 안 사줬잖아.
이거 한국마켓에서 막 12개, 16개 들어있는 거 엄청 싼데.
<laughs> 그러니까. 근처에 한국 마켓이 없는데 뭐 이런 게 있다 그러면 되게 반가울 것 같은데? <laughs> 밖에서 보니까 맛있다.
아, 오늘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어. <laughs> 이야.
자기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라면인 것 같은데?
아, 육개장. 아, 근데 스프는 확실히 그거다. 신라면.
신라면이야.
오, 매워.
육개장 스프가 아니지.
Oops. 뚜껑 날라갔어.
응?
<laughs>
어떡하지? <laughs>
진짜 맛있다. 아니, 진짜로 밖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거야.
그치. 하나 더 먹을까?
<laughs> 이번엔 똑바로 물 조정하고.
<laughs> 이제 알았으니까.
매워.
맵지. 신라면 스프라서 그래. 되게 웃긴다. 신라면 스프가 들어있어.
다 먹었는데?
아, 역시 야외에서 먹는 라면. 내가 다 먹었어. 자기 몸에 나쁠까 봐. <laughs>
고마워.
When you're thinking everything is gone wrong, just remember that I'm here to cheer you on. Yeah, I want to pick you up from the ground.